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천국에 관한 비유의 말씀들이 연이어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천국에 관한 비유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는 것과 같아서 이것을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발견이라는 것은 마치 우연과도 같아서 생각지도 못한 때에, 예측하지 못한 때에 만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인생이 구원의 소식을 접하게 되는 것과 같은 비유로 인생의 구원은 인생 자체의 노력이나 예측으로 만나게 되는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생각지 못한 때에 구원의 소식을 듣게 되니 이러한 구원의 발견은 다른 모든 것을 주는 한이 있어도 그 구원을 얻으려 하는 것이 곧 천국을 발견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앞서 우연히 발견하는 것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장사하는 이 사람은 이미 좋은 진주의 가치를 알고 있기에 그것을 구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비유는 이제 복음을 듣고 믿게 된 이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에 이 믿음을 온전히 구하게 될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게 된 것과 이미 좋은 진주를 알고 있기에 그것을 구하는 동안 실제 만나게 된 값진 진주에 대해 나타내 보이는 반응을 예수님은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마지막으로 천국이라는 것이 주님의 재림 때에 마치 물고기를 모는 그물로 비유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대하며 보이게 되는 반응, 그리고 좋은 진주를 찾다가 값진 진주를 만나게 되므로 보이게 되는 반응, 이러한 반응을 잘 보임으로 주님은 이들을 곧 좋은 물고기로 말씀하시고 그릇에 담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와는 반대로 반응을 보이지 않을 경우 이들은 못된 물고기가 되어 밖에 내어 버려지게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천국은 이처럼 믿기 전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것과 같아서 믿은 후 또한 좋은 진주를 찾으며 그것을 만나게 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이들이 참으로 좋은 물고기와 같아서 그릇에 담을 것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좋은 물고기, 그곳은 곧 안 믿던 이가 보화와 같은 믿음을 발견하게 된 곳이고, 믿게 된 이들은 값진 진주와 같은 믿음을 찾아 얻게 된 것과 같은 기쁨을 누리는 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간과히 여기는 이들에 대하여는 그저 나쁜 물고기가 아닌 못된 물고기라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선물을 날마다 구하며 받게 되므로 주님의 재림 때에 그릇에 담겨지는 좋은 물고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은, 그 이름의 사랑은, 그 이름의 비밀은, 그 이름의 사랑은.